한류 한류 하면서 우리나라 국격과 위상을 올리고 있다곤 하는데 뭔가 직접적 체감은 어렵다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모국어 외에 다른 언어를 할 수 있다는 것은 큰 경쟁력이 됩니다. 반대로 해당 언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그 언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국가의 국력과 위상을 상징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많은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한다는 것은 그들이 우리나라를 동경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방증이 됩니다. 네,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말을 배우고 싶어하는 전 세계 사람들의 폭발적인 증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어 학습 열풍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지는 오래되었지만 최근의 변화는 또 한 번 놀라운 수준의 진화를 거듭했으며 무엇보다 왜 한국어를 배우는가에 대한 진지한 접근이 일어나고 있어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양한 국가들의 한국어 열풍 상황, 먼저 이 한국어를 왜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은 러시아 쪽입니다. 러시아 노보시비리스크 지역지인 인포프로 오십사는 한국어는 확실히 깊이 공부할 가치가 있으며 이는 자기개발과 세계관 확장, 그리고 새로운 문화를 배우는 데 도움이 된다 이야기하는데요. 한국어를 배우는 가장 큰 이유에 대해 직업, 유학, 관광의 효율성을 언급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팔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한국어를 사용하고 있고 한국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국가 중 하나이며 경제적 측면에서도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과학기술, 의료, 그리고 독특한 문화로 한국은 관광객을 끌어들이고 있으며 한국은 매우 풍부한 역사를 가진 국가라 설명하는 기사입니다. 영어는 취학 전부터 배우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현재 경제적 전망은 한국을 향하고 있으며 특히나 한국인들은 자신의 언어를 사용하는 외국인들을 존중하기에 한국어는 영어와 함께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데요. 또한 한국에서 일하는 것은 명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외국인 노동은 적절한 급여를 받고 있으며 매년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취업을 목적으로 혹은 사업을 목적으로 정기적인 한국 출장을 가고 이들 중 일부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도 한다는 기사는 한국어를 할 줄 알게 되면 좋은 한국 회사에 취직하기가 훨씬 쉬우며 특히 한국어는 한국의 비즈니스 파트너사와 의사소통을 하는데 특히 중요하고 한국어 교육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권위 있는 일이기에 많은 국가들로부터 한국어 구사 능력은 높이 평가되고 있다 이야기합니다. 즉 한국어는 영어와 함께 제이 외국어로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는 것이죠. 전 세계에서 한국을 가장 사랑하는 국가 중 하나라 해도 과언이 아닌 러시아의 한국 사랑은 실제 학생들을 통해서도 느낄 수 있는데요.
이제는 전 세계 어디에나 존재하는 한국 기업들의 취직을 목적으로 하거나 사업상의 특수 목적을 가진 사람들의 한국어 배우기를 넘어 한국 그 자체를 알고자 하는 사람들의 증가로 또 한 번 전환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타스통신은 블라디보스토크 극동연방대학교가 이천이십일 년 세계 최대 한국어 학과 학생을 모집했으며 이러한 관심의 이유는 한국 문화의 발전과 적극적인 홍보에 있다 전하고 있는데요. 중국어, 일본어 수강자를 제치고 항상 일 등은 한국어 수강생이라는 것입니다. 이전부터 항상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은 많았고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 영화 커뮤니티에서 활성화되고 있었던 한국어 배우기 열풍이 이제 오징어 게임을 만나며 대폭발을 해버린 상황이라는 기사인데요. 그리고 차세대 주요 국가로 인정받는 우리나라에게도 중요한 국가 중 하나로 떠오른 인도에서도 한국어 강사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인도의 힌두스탄 타임즈는 오징어 게임과 같은 한국 드라마들의 효과로 델리의 많은 언어센터에서 한국어 수업에 대한 문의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서 최근 한국 드라마들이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오징어 게임은 말 그대로 휩쓸고 있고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시청하고 있는 상황이며 오징어 게임 이외에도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투, 여신강림, 유미의 세포들과 같은 최신 드라마도 인기가 있으며 이 드라마들은 영어 자막이 제공되고 영어와 힌디어로 더빙이 되기도 하지만 인도의 한국 드라마 팬들은 한국어로 시청하는데 매우 열심이며 그것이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큰 이유가 되고 있다는데요. 인도의 한국어 언어센터를 운영하는 아쉬크 엘라히는 매일 많은 문의를 받는다. 한국 드라마를 한국어로 보고 싶어서 언어를 배우고 싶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드라마를 더 이해할 수 있도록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한다. 라고 증언했고 인도의 데이터 언어학자 쉬카 샤마는 오티티 플랫폼을 통해 한국 드라마를 연이어 즐기는 것은 나에게 축복이다. 가장 최근에 오징어 게임 외에도 상속자들, 도깨비 등과 같은 더 많은 드라마들을 봤으며 한국 드라마는 한 번 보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고 그들의 문화, 생활 방식, 정서 등은 우리 인도와 매우 유사하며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한국어를 배워 대한상공회의소의 면접도 통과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 단순히 한국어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될 수도 있지만 점차 한국어 이상의 관심을 갖게 된다는 기사는 현재 팬데믹으로 온라인 수업 중인 한국 수업에 매달 더 많은 강사들을 추가 배치해야 하는 상황이고 호주, 영국, 캐나다 언어 유학에 관심이 많았던 분위기가 이제는 한국으로 옮겨가고 있으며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학생이 너무 많아 요청을 다 받아들이지 못할 정도라는 것인데요. 러시아, 인도는 단편적인 예시일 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한국어 학습에 관심이 없는 국가를 찾는 게 어쩌면 더 빠를지도 모를 상황입니다.
현재 언어학습 어플 듀오링고에서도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지만 또 다른 글로벌 언어학습 과외 플랫폼인 프레플리에서도 한국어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프레플리의 발표에 따르면 새로운 한국어 학습자 비중이 무려 오십 퍼센트 성장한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각국별로 프랑스에서의 한국어 수업 요청은 육십오 퍼센트, 영국에서 칠십삼 퍼센트, 캐나다에서 오십일 퍼센트, 이탈리아에서 이십칠 퍼센트, 미국에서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놀라운 수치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징어 게임의 자막에서처럼 한국어가 완벽하게 번역되지 않아 아쉬워하는 것은 전 세계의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이들도 우리와 똑같이 가지고 있는 마음인 것인데요. 번역과 더빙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한국을 알고 싶은 마음이 언어를 습득하는 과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징어 게임이 또 다른 차원의 벽을 부순 것은 맞지만 한국과 한국어에 대한 관심은 이전부터 그 어떤 나라의 언어보다 뜨거웠다는 것입니다. 미국 하와이의 공영 라디오 하와이 퍼블릭 라디오는 오징어 게임 붐이 일어나기 이전부터 한국 학습 붐은 일어나고 있었다 전하고 있는데요. 하와이 대학교에서는 지난 십 년간 한국어 수업에 대한 인기가 꾸준히 증가해오고 있었다면서 오징어 게임이 아니더라도 한국어에 대한 관심은 이전부터 높았음에 주목했습니다. 이전 오십여 명의 한국어 전공자가 있었던 과정은 작년에 백이십 명으로 늘어났으며 한국어 학사 학위를 제공하기 시작한 이후 등록 학생 수가 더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또한 한국어 학과는 지난 십 년간 전공 등록이 한 번도 감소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전망이며 오징어 게임의 영향이 아니었더라도 새로운 봄학기 한국어 전공자는 어차피 계속 증가했을 것이라 본다는 것입니다. 꼭 한류만은 아닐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어 열풍이 부는 이유가 말이죠. 한국의 국가 경쟁력과 위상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임도 크다 할 수 있는데요. 부디 한국어가 영어와 같은 세계 공용어까지는 아니더라도 더 퍼져나가길 바라는 간절한 이유 중 하나는 최소한 우리가 해외에 나갔을 때 대부분 한 번쯤은 듣게 되는 곤니치와 니하오 대신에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듣고 싶다는 개인적인 소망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현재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 과정으로 공식적으로 등록하고 있는 나라들이 늘고 있기에 미래에는 팔천만 명이 아니라 최소 팔억 명이 안녕하세요 라 인사하는 세상을 꿈꿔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